안녕하세요. 우아빈입니다. 네, 제가 어, 오늘 교육을 받으러 와가지고, 네, 그래서 <clears throat> 빨리 찍어야 될 것 같아서 어, 오늘 일 박 이 일로 왔는데, 네, 좀 이따가 또 교육 듣고 그러면 엄청 늦게 끝나고 그러면 네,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네, 자리를 이동해서 왔습니다. 어, 제가 오늘 감사할 건 뭐냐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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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가 풍경이, 아, 아까 좋았었는데, 좋았었는데, 밖에 안 보이네요. 아, 낮에 풍경 찍어 놓을걸. 어, 여기가 천안 쪽이거든요. 그래서, 어, 좀 약간 여행하는 기분으로 왔어요. 그러면서, 음, 아까 전에 막 시골 같은 풍경도 보고 막 그래가지고, 어, 나름, 네, 와서는 지금 빡시게 <laughs> 네, 교육 듣고 있지만 그래도 올 때는 좀 기분 좋게 왔다는 거. 어, 내일까지 듣지만 그래도 나한테 피가 되고 살이 되는 <laughs> 네, 그런 교육이니까 네, 좋게 좋게 생각하고 음, 어, 양식 쌓아서 네, 머리 좀 채우고 음, 그리고 가려고요. 네. 약간 음, 여행하는 자연 풍경 좀 보고 어, 하늘 오늘 하늘은 근데 맑지는 않았지만 네, 그래도 좋았어요. 네. 그래서 오늘은 네, 바로 또 지금 밥 먹고 와가지고 제가 찍은 거거든요. 네. 네, 아마 좀 이따 족발을 먹을 거예요. 어머, 고마운 게 또 생겼네. 족발. 네, 고기는 사랑입니다. 네. 안녕.